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입니다. 여러분, 제일 불쌍한 사람이 있다면 평생 예배 드렸는데, 평생 주일날 늦잠도 못 자고 날마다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 예배는 내가 나하고 관계없어, 나 예배 받은 적이 없어 하신다면 얼마나 서운하고 불쌍할까요? 예배는 드린다고 왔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셔, 그 예배는 나하고 관계없다고 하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 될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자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앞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 텐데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를 드려야 될 것인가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알려진 리더십의 전문가인 존 맥스웰 목사님이 계세요. 약 한 2천만 명 정도 영향을 미친 이 시대의 최고 유명한 리더 연구자입니다. 이분이 Power of Attitude, 태도의 힘이란 책으로 우리에게 많은 영향을 줬습니다. 이분은 말합니다. 인생의 결론은 태도에 달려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현재 삶은 지금까지 내가 행했던 태도의 종합이다, 태도의 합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 말합니다. 아니, 실력이 중요한 거 아닙니까? 무슨 태도가 중요합니까? 라고 말하면 얘기합니다. 예, 실력이 중요하지만 그 실력을 실력되게 하는 건 태도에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태도고 실제로 해내는 것은 실력이다. 실력도 중요하고 태도도 중요하다 라고 말합니다. 맥스웰은 태도가 중요한 이유는 태도를 통하여 네 가지가 변화될 수 있으니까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첫째, 태도는 삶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꾼다고 말합니다. 감옥에 갇혀도 철창 밖에 내다보고 있는 두 사람이 있는데 철창 밖으로 한 사람은 구질구질한 땅을, 지른 땅을 바라보고 또 한 사람은 하늘의 별을 바라본다. 누가 더 긍정적이겠느냐? 대답할 필요가 없겠지요. 태도를 바꾼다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태도는 인간관계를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사우스웨스트 항공사가 있습니다. 아주 괴짜 CEO가 있는데 다른 항공사들이 다 적자를 기록하고 있을 때 이 사우스웨스트 항공만은 흑자를 성공했습니다. 원인을 분석했더니 이 CEO가 이렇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승객이 우리 비행기를 타서 원하는 것을 해줘라. 성경 구절이잖아요. 대접을 바꾸자면 대접하라. 이거 했더니, 그랬더니 사람들이 몇 시간씩 기다리면서도 이 비행기를 타고 갔다는 거예요. 태도는 인간관계를 바뀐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내가 열심히 살았지만, 열심히 일했지만 결론이 좋지 않은 사람은 나의 태도를 한번 돌아봐라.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관계가 흡족하지 못하다면 내 삶의 태도를 바라봐라, 돌아봐라. 그러면 달라질 거다. 이렇게 말합니다. 세 번째는 태도는 인생의 도전에 직면하는 방법의 차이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합니다. 인생을 쭉 관통해서 내가 가장 성장할 때가 언제냐? 잘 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이 어려울 때, 고난 당할 때 인생이 성장하더라. 왜? 태도에 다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적인 위대한 사람들을 볼 때도 그들이 잘 될 때 잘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인생의 암흑기에 그들이 성장해서 위대한 사람이 됐다. 그러니까 잘 되고 못 되고 문제가 아니라 내가 대하는 태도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 네 번째, 태도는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은 별 의미가 없이 보이지만 1도, 2도, 3도 각도만 달라져도 결론이 달라진다. 태도는 인생의 각도를 바르게 하는 거라는 거예요. 지금은 1도, 2도, 3도가 별 차이가 없잖아요. 시작이. 그러나 한참 가게 되면 3도가 달라져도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게 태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배하러 와 있습니다. 예배 결론이 뭘까요? 복을 받는 걸까요? 아니에요. 예배 결론은 의롭다 인정받는 겁니다. 죄인으로 주 앞에 왔어요, 우리가. 한 주간 동안 죄 때문에 고민하다가 죄 짓고 살다 왔어요. 하나님 앞에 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 죄 용서받아. 의인으로 인정받는 거예요. 이게 예배 결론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사람이 예배하러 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요, 한 사람은 세리입니다. 직업으로는 비교가 안 돼요. 바리새인이란 말은 구별된 사람이란 뜻이에요. 평생을 구별되어 살았어요. 바리새인과 세리가 예배하러 기도하러 옵니다.
여러분, 누가 멋지게 기도했겠어요? 바리새인 열심히 기도하고 멋지게 기도했겠죠. 근데 예수님은 그 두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판단합니다. 바리새인이 의롭다 인정받는 게 아니라 세리가 의롭다 인정받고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충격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바리새인 입장에서는 참 불쌍한 인생이 된 거예요. 불행한 인생이 된 거예요. 여러분, 약간은 조크입니다. 농담입니다. 한국에선 맛있게 먹는 한 음식이 절대로 이스라엘 바리새인은 죽어도 안 먹는 음식이 하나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말하면 곱창? 맞아요. 곱창 절대 순대 절대로 안 먹어요. 그들은. 돼지는 먹지 않으니까. 그거 말고, 그런 돼지, 소 말고 우리가 날마다 먹는 음식 중에 제일 절대로 죽어도 이스라엘 백성은 가는 이 바리새인은 안 먹어요. 비빔밥. 섞이는 걸 안 좋아해요. 옷도 혼방 옷은 안 입어요. 철저하게 순수한 옷만 입어요. 이 정도 철저한 사람들이에요. 이 바리새인이 얼마나 신앙생활 잘했겠어요. 근데 하나 예수님 보십니다. 바리새인, 넌 잘못됐다. Wrong. 그 다음에 세리. 세리가 인정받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일평생 예배드려야 될 텐데 우리의 예배 태도는 어떻게 되느냐. 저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잘못과 잘한 모든 예배를 태도를 모아서 우리 앞으로 우리 예배는 어떻게 드리면 성공적 예배가 될 것인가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로 예배할 때는 겸손한 태도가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바리새인이 와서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형식을 빌리지만 사실은 남을 정죄하고 있어요. 여러분, 본문 한번 보세요. 11절입니다. 바리새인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사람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지금 기도하는데 누구 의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옆에 세리 의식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내가 이 세리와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난 불의, 토색, 간음한 자와 같지 않음을 내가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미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오면서 판단하고 있어요. 심판하고 있어요. 저 사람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나는 괜찮고. 여러분, 9절 어떻게 시작하나를 보세요. 여러분, 이미 결론이 나와 있어요. 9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라고 되어 있죠. 이미 결론이 나와 있어요. 다른 사람을 멸시해요, 여러분. 심판한다는 얘기예요. 나는 의롭다. 이들에게 하나님 비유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 바리새인은 생각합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적어도 이 사람과는 달라. 난 토색, 간음, 살인하지 않았어. 남을 판단하고 심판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남을 심판하는 그 기준을 가지고 너 심판받을 것이다. 그러니까 심판해야 돼, 말아야 돼요? 하면 안 되죠. 그 기준으로 내가 심판받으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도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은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속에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말씀하세요. 여기 들보라는 헬라어 단어가 도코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지붕을 떠받드는 기둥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기둥, 그죠? 집을 네 기둥이 있어야 집을 짓잖아요. 떠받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의 의미가 있어요. 도코스라는 의미 중에 하나는 괴상하게 삐져나온 기둥이란 뜻도 있습니다. 이건 필요 없는 기둥인데 삐져나와 있어. 잘라야 돼. 이런 기둥이에요. 이게 자기 눈의 기둥. 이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남들이 볼 때는 삐져나온 기둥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 티끌이라는 건 먼지란 뜻이거든요. 남의 눈에 먼지는 잘 보이면서 네 눈에 있는 기둥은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바리새인 생각할 때 옆에 있는 사람들의 이 죄는 안 죄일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죄는 상대적인 죄잖아요. 그죠? 늘 상대적이에요. 너보다 내가 나아, 너보다 내가 나아. 이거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죄는 절대적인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아무도 의롭다 인정받지 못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나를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의롭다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서 8장 33절에 말씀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딱 한 분만 나를 의롭다 인정하시는 거예요. 다 상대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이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 바리새인 와가지고 판단해버리잖아요. 심판해버리잖아요. 그런 여러분, 겸손한 자세. 다른 사람의 죄를 보면 아이고 내가 저런 죄를 짓지 말아야지 도전을 받고 그리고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저 사람보다 내가 나 아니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가 참 예배가 되려면 은혜의식 속에 살아야 됩니다. 은혜의식, 은혜의식. 여러분, 오늘 바리새인이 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12절입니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나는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멋진 신앙인이죠, 여러분. 일주일에 2번 금식을 해요. 소득의 11조를 드려요. 참 훌륭한 신앙인이에요. 자랑할 만해요. 사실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아니라 다 옆 사람들 들으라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하루 일주일에 2번씩 기도합니다. 나는 진짜 금식 기도합니다. 나는 11조 드립니다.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내가 안 해도 하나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걸 굳이 말로 볼 필요가 없잖아요. 자랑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보시면 왜 은혜의식이 없냐면 이 사람은 다 자기가 했다고 그래요. 나는, 나는, 나는 이것도 하고 난 저것도 합니다. 나는, 나는 주어가 자기예요. 내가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린 이미 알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를 부인하라고 그랬죠. 자기를 부인하라고, 자기 부인하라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주어를 바꾼다고 그랬죠. 우리 인생의 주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내가 금식도 하고 하나님 은혜 주셔서 내가 예물도 드리는 거예요. 내가 결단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빠져버렸어요. 하나님이 빠져버리고 자기가 주인이 됐어요. 내가 이것도 하고 내가 저것도 하고. 여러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일주일에 이틀을 두 번을 금식한다는 얘기는 그의 직업이 밥을 안 먹어도 일할 만한 직업이란 뜻이고요. 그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침 일찍 일용직 뭐죠? 일용직 사무소에 가서 하루 일당을 벌어 사는 사람이 금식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어떻게 금식하겠어요, 여러분? 그 밥을 먹어야 일하는데. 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소득이 있으니까 소득의 11조 드리는 거지. 하나님 은혜 주셔서 가능한 거잖아요. 근데 그걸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이 은혜 안 주시고 너도 일용직 근무자로 가서 하루 하루 일하고 하루 벌어. 그러면 금식하고 싶어도 못해요, 여러분. 직장이 없고 일터가 없으면 하고 드리고 싶어도 예물 못 드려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가능한 거거든요. 은혜가 빠져버렸어요, 여러분. 예배는 은혜를 찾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이 아침 일찍 오셨어요. 여러분 결단하고 오셨죠. 아침 일찍 일어나기 힘든데 일어나서 그냥, 특별히 우리 대학생 청년들은 아침 일찍 엄마 얼마나 깨웠겠어요. 그냥 일어나라고 깨우고 그래서 왔겠죠. 그죠? 여러분 대단히 노력한 결과로 알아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하나님 은혜가 먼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예배 드려 와야지 생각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은혜 주신 거예요. 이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럼 자꾸 나만 남아요. 나만. 내가 하겠다고 내가 했다고 남아요.
하나님 앞에선 절대로 나는 없어져야 돼요. 은혜 주셔서, 하나님 복을 주셔서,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예배예요. 부족하지만 늘 전 이 간증을 하며 삽니다. 저는 하나님이 저한테 투자해가지고 날마다 손해보셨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축복, 저에게 주셨던 기회, 저에게 주셨던 투자를 다른 사람에게 했더라면 더 훌륭한, 더 멋진 목회자를 만드셨을 것 같아요. 수많은 기회를 주셨고 수많은 축복을 주셨는데 그 복에 비해서는 참 초라하고 부족한 걸 늘 발견합니다. 그래서 전 은혜를 늘 강조해요. 하나님이 비교했고, 야, 너만큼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면 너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 저는 할 말이 없어요. 그게 제가 받은 은혜예요. 여러분 똑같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주셨던 축복, 기회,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주셨더라면 얼마나 더 훌륭했을까요? 그걸 잊어버리잖아요. 오늘 바리새인은 그걸 잊어버렸어요. 세 번째로 예배 중에는 예배를 드려 올 예배자는 공동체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바리새인은 말 그대로 구별된 사람인데 태도도 구별되어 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11절 보세요. 이 사람의 태도가 어떤 태도인지. 따로 서서 기도했대요. 어울리질 않아. 나는 너와 달라. 구별된 거예요, 여러분. 따로 서서 기도해요. 수많은 사람이 지금 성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려가고 있어요. 예배드리러 올라오고 있는데 따로 서서 기도합니다. 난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바로 믿고자 하는 거룩한 열정과 구별됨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예배는 공동체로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아버지로 모신 형제와 자매입니다. 믿으세요? 형제와 자매예요. 솔직히 말해 봅시다. 여러분, 1년에 잘 만나야 서너 번 만나는 내 형제 자매보다 교회에서 매주 만나 매주 기도하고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자매가 얼마나 가까워요, 여러분. 더 가까워요, 사실은. 여러분, 내가 문제가 생겼어요. 어려움이 생겼을 때 나를 위해 기도해 주는 사람이 누구예요? 뭐 저기 제주도 사고 부산 사는 형제 자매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날마다 매일마다 눈에 새벽마다 오신 분은 매일마다 보잖아요. 주일마다 보잖아요. 보고 나를 위해 생각하고 기도하는 건 우리 형제 자매라는 거예요.
세상엔 혼자 하지 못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래요. 첫째는 결혼, 두 번째는 신앙생활이에요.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늘 함께 하는 거. 제가 서운한 것 중에 하나 이런 게 서운이 있어요. 예배 1, 2부 예배, 주일 예배 중에 누가 안 왔어요. 근데 저한테 오늘 못 갑니다. 카톡이나 문자도 안 왔어요. 그럼 궁금하잖아요. 그럼 가까운 분에게 물어요. 아이고, 그분은 오늘 안 왔는데 무슨 일 있어요? 몰라요? 그 얘기 들을 때 마음이 서운해요. 형제인데, 자매인데, 목사한테는 어려운 말을 못하고 함께 얘기할 수 있을 텐데 몰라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게 뭡니까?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어요. 형제 살인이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 물으세요. 가인한테. 가인아, 네 아우 아벨은 어딨냐? 몰라 물으신 게 아니잖아요. 관계를 물으신 거예요. 가인이 뭐라고 대답하죠? 하나님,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그게 답이에요, 여러분. 그게 답. 너 형제니까 네 아우를 지키라고 너 형제를 만드는 거야. 잊어버린 거예요, 지금. 지키는 게 아니라 죽여버렸단 말이에요. 하나님 지금도 우리를 물으세요. 네 형제가 어딨냐? 내가 지키는 자입니까? 잘못된 거예요. 선생님을 부르셨어요. 아, 걔가 안 나오는 거 내가 어떻게 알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내 아들과 딸로, 형제 자매로 보는 거예요. 여러분, 선생님들이 많으시니까 2부 예배는 여러분 오늘 기원이 시편 133편을 읽었어요. 한번 펴보시겠습니까? 시편 133편 133. 이게 기원, 오늘 제가 기원을 읽은 건데 이 기원이 뭐냐면 뭐라고 돼 있어요? 부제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예요. 성전에 혼자 올라가지 않고요, 형제 자매와 함께 손잡고 성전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무슨 이미지를 갖고 올라가느냐면 오늘 시편 133편은 여러분 출애굽기 29장에 나오는 제사장 성별하는 이미지예요. 제사장을 구별되어 이제 하나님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 부어서 제사장이 됩니다. 이제. 근데 기름 붓는 모습이에요, 지금. 제사장 만들기 위해서 위에 머리 위에다 기름을 쫙 부어요. 기름이 머리 위에서 수염으로 내려가고 수염 끝에서 옷깃으로 기름이 줄줄줄 튀어 내려가는 겁니다. 구별됐다는 뜻이에요. 품이 없다는 뜻이에요. 지금 내가 손잡고 성전에 같이 올라간 형제를 보며 얘기합니다. 너는 나를 축복하기 위하여 나에게 보내신 제사장이라 그런 얘기. 그리고 그가 나를 볼 때도 뭐로 보여요? 제사장으로 보이는 거예요. 제사장이 뭐 하는 거죠? 축복하는 사람이에요.
아론의 후손처럼 머리가 쭉, 머리에서 기름이 쫙 흘러나와서 그 은혜를 가지고 형제 자매를 축복하라고 보낸다는 거예요. 그게 시편 133편이에요. 기름에 흘러낸다고 돼 있죠. 여러분 맨 3절 한번 보세요. 거기서 여호와께 무엇을 명하셨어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다고 돼 있지요. 여러분 옆 사람을 지극히 한번 보세요. 그 사람을 축복하라고 여러분 제사장으로 만드신 거예요. 옆 사람이 본 사람이 그 사람은 또 나를 축복하라고 보낸 사람이에요. 이 형제 자매예요, 여러분. 형제 자매. 교회 공동체 형제 자매가 있는 거예요. 어려움은 어려울 때 도와주고 기쁨은 기쁨을 함께 나누고, 그죠? 우리 교회는 특별한 게 있잖아요, 여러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누구 이름이 올라와 있어요, 중보기도에. 알고 봤더니 누구 뭐 어쩌고저쩌고 형제가 돼, 자매가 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근데 내 형제 자매처럼 기도하잖아요. 이게 형제 자매예요. 근데 오늘 바리새인 그걸 잊어버렸어요. 따로 서서 기도합니다. 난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렇다고 또 형제 자매로 나가 사랑하라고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호구조사하지 마세요. 교회 처음 나온 사람들 제일 싫어하는 게 뭐 호구조사하는 거예요. 신원조사하는 거예요. 집은 뭐 어디고 직업은 뭐고 나이는 어떻게 되고 그런 뜻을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응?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어려운 것, 그분의 힘든 걸 함께 나누라는 뜻이에요. 에리히 프롬이라고 하는 사회심리학자 이렇게 말해요. 사랑의 기술이란 참 아주 그 베스트셀러죠. 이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당신이 필요해서 당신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이건 잘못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나한테 중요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나의 관계가 아니라 그 사람 자체를 보고 나를 보라는 거예요. 이게 형제 자매예요. 예배를 딱 드리고 그냥 아무도 만나지 않고 그냥 쫙 예배 끝나자마자 가. 평생을 그렇게 다녀도요, 형제 자매가 없어요. 그럼 신앙생활 반을 놓치는 거예요. 바로 따로 서서 기도하고 그냥 가버리는 건 똑같은 거예요.
예배 끝난 뒤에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내가 기도가 필요한 게 뭔지 서로 묻기도 하고, 그죠? 그래서 형제 자매의 사랑을 나누고 멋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자, 오늘 진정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예배자가 누구냐? 바리새인의 기도는 깁니다. 자기 자랑을 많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이 사람과 다르고 저 사람과 다르고 난 이것도 하고 난 저것도 하고 난 이렇게 합니다. 쫙 자랑을 해요. 쫙 드러놓아요. 반면에 세리의 기도는 단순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딱 한마디예요. 여러분 14절 한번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3절 한번 보세요. 세리는 멀리 서서 바라봅니다. 내가 나를 아니까, 난 죄인이 아니까 감히 그들과 함께 어울릴 수가 없어요. 멀리 서서 기도해요. 하늘도 못 쳐다봐요. 부끄러워서. 다만 가슴을 치며 기도합니다. 딱 한마디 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자랑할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아무것도, 그저 하나님의 자녀로만 인쳐주시기 바랍니다. 바라는 게 없어요. 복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뭐 달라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 딱 한 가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거밖에 없어요. 참 놀라운 건 옆에서 막 바리새인이 막 입에 거품을 물면서 자랑하잖아요. 나는 저 사람과 닿지 않으면 감사합니다. 그 사람이 나예요 지금. 속이 울분이 나겠지요. 지가 뭔데 말아. 아니에요. 거기 한마디 불평 원망이 없어요. 옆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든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 보실 테니까. 당시 세리는 창녀와 똑같은 수준이었습니다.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누가 나를 비난을 하고 누가 판단해도 아무 관계없어요. 하나님 앞에 구할 뿐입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 동안 아무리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일하고 내가 아무리 많은 걸 주 앞에 드려도 하나님 은혜로 했으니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이 한마디밖에 더 할 수 있겠습니까? 딱 한마디예요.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그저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하나님, 내 인생 왜 이렇게 꼬였어요? 왜 이렇게 구차하게 삽니까? 내 이렇게 비난받아 삽니까? 한마디 말이 없어요. 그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더 온전한 예배자입니까? 세리지요. 14절 이렇게 끝납니다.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세리에. 참 예배자는 이런 자의 것입니다. 겸손하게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은혜 구하고 하나님 긍휼을 구하고 의롭다 인정함을 받고 올 때는 부끄러워서 감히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기도했지만 갈 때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당당하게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교회 오늘 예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